Here we go.
안녕하세요. 스포티비 축구 해설위원 황덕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꼬다컴 김현민 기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 다들 하셨죠? 그럼 오늘도 저희와 함께 신나는 축구 얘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시죠.
이번에 오랜만에 황덕연 해설위원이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또 굉장히 약간 쿠사리를 먹이는 듯한 저 눈빛.
아니요, 아니요. 예. 전혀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잘 받았고요.
예, 예.
네, 뭐 김현 기자 말씀처럼 오늘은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뭐 이제 저희가 지금 녹음하는 시점이 이제 분데스리가와 라리가가 이제 개막하는, 그러니까 돌아오는 이 토요일 일요일에 개막을 하기 때문에 이제 분데스리가와 더불어서 이제 라리가 소식도 한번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이 방송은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예. 저희가 이제 그거가 지난 라이브 방송, 예, 아주 성황리에, <laughs> 예, 예.
네. 네, 굉장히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죠.
예상보다 너무 많이 봤어요. 예.
네, 뭐
전 솔직히 보러 안 올 줄 알았는데, 예, 예.
좀 걱정을 했죠, 사실 저희가. 네,
근데 도리어 라이브 방송이 최근 다른 방송들보다 더 조회수나 이런 것들이 높죠. 예, 심지어 시청 시간은 상당히 먹어주고, 예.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뭐 이제, 네, 먹어준다가 뭡니까?
먹어주다가 뭐 어때요, 그 표현이.
<laughs> 이제, 예, 좀 이제 시청 시간이 많이 이제 좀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뭐, 사실 뭐, 영상 자체가 상당히 또 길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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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그때 아무래도 분데스리가 위주 조금 했잖아요.
그렇죠. 예.
라리가를 다룰 시간이 조금 부족했는데, 그래서 이제 빅포만 다뤘는데, 그 방송 때 저희가 얘기를 했었죠.
네, 사실 이 팀은 무조건 다루고 갔어야 됐는데, 저희가 이제 뭐 시간도 시간이었고, 이제 가게 문을 또 닫아야 되는 뭐 그런 것도 사실 약간 있었기 때문에, 김현 기자님의 이 필리버스터에 이어서 오늘은 제가 한번 이 라리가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번에 완전히 그 팀을 갈아엎다시피 한 그런 팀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진은 사실 뭐 좀 옛날 사진이긴 하지만, 이 유로파 리그의 황제라고 불렸었던 세비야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일단 지난 시즌의 세비야 얘기를 잠깐 짤막하게 한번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에 또 지지난 시즌 기점으로 지로나에서 이 3백 시스템을 기반으로 엄청난 돌풍을 또 몰고 왔었던 파블로 마친 감독을 선임을 하면서 굉장히 호기롭게 출발한 세비야였는데, 뭐 시즌 초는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결국 그렇죠.
예. 전반기는 계속 좋았죠. 예, 베티스와 세비야 이 두, 그 안달루시아, 예.
예, 예. 안달루시아 팀들이, 예.
아주 그냥 매력적인 경기력을 통해서 축구 팬들의 이목을 상당히 집중시켰으나 첫 끝발이 개끝발이었다.
네, 그렇죠.
두 팀 다. 예.
그러니까 뭐 사실 전반기 하면 마친의 세비야 그리고 세티엔의 베티스, 이제 이렇게 좀 정리가 될 정도로 안달루시아 팀들의 돌풍이 상당했었는데, 결국은 파블로 마친 감독이 이제 성적 부진을 이유로 해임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세비야의 아버지가 돌아오셨습니다.
예.
예, 카파로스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결국에는 세비야가 또 마지막까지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두고 경쟁을 하다가 이제 뭐 발렌시아에게 자리를 내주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뭐 마지막까지 일정 수준의 경기력을 좀 유지를 했다는 게 뭐 상당히 의미 있는 시즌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이 사진 보니까 갑자기 조금 가슴이 아파졌어요.
왜죠?
그러니까 카파로스 감독의 그 유스팀부터 시작해가지고 세비야를 그 2000년대 초반에 사실상 만들다시피 했잖아요.
네, 그렇죠.
원래 세비야가 그렇게 라리가에서 성적이 있는 팀이 아니었는데 심지어 세군다도 가던 팀이었는데 그 팀을 그러니까 현재 모습을 만든 게 그 기반이 이제 유스부터 시작이 된 건데 그때 그 카파로스 감독이 발굴해낸 선수들이 이제 상당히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뭐 그 라모스도 있었고 한데 그러니까 푸에르타 그리고 또 이제 레예스 이번에
네. 아, 안토니오 푸에르타. 네. 아, 네, 그 두 선수가 이제 뭐,
애제자들이 그렇게 이른 나이에 사망을 했어. 그 본인의 병환도 있는데 예, 좀 그래서 갑자기 <laughs> 예.
네. 가슴이 아파졌나요?
예. 아, 사진이 너무 조금 그렇게 나왔어요.
네. 아, 네.
예.
굉장히 감성적인, 모르겠습니다.
아니.
제가 이성적이라서 전 그런 생각 전혀 하지 않았는데, 네, 아무튼, 뭐 이제 가슴 아픈 건 아픈 거니까, 네, 뭐 어쨌든 카파로스 감독이 본인의 병환도 좀 빨리 치유를 하기를 저희가 또 바라보겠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직장을 잃었던 그가 세비야로 왔습니다.
네. 로페테기.
네, 훌렌 로페테기 감독이 참 이 2018 러시아 월드컵을 앞두고 터진 최대 이슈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2018년은 말 그대로 예, 진짜 18손 예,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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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렇죠.
로페테기한테는.
이제 로페테기 감독이 스페인 국가대표팀을 이끌고 이제 연령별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었고, 그 이후에 이제 국가대표팀을 이끌고 러시아 월드컵에 참가를 하려고 했었습니다만,
예. 그때 그리고 승승장구했었죠.
네, 뭐 예선에서는 정말 깡패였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스페인의 러시아 월드컵이 정말 기대가 됐었는데, 결국에는 레알 마드리드 감독직을 이제 맡게 되면서,
그것도 그러니까 좀 뭐랄까 그 대표팀하고 이미 저 재계약을 한 상태에서 뒤에서 접선을 한 사실이 밝혀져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스페인 그 축구협회에서 월드컵 본선 바로 앞둔 시점에 경질을 해버리죠.
그러니까 그림이 좀 안 좋았어요, 사실. 네, 그리고 이제 이에로가 이제 대행을 맡으면서,
예. 그래서 이제 스페인도 울고, 예.
네, 모두가 울었죠.
그 로페테기는 또 레알 마드리드, 예, 망해가지고 울고.
레알에서 울었죠. 네.
예, 하지만 그 로페테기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돌아왔죠.
네, 세비야의 어떻게 보면 삼촌, 네, 몬치.
세비야에는. 세비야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 아까 뭐 카파로스 얘기를 했지만은 카파로스가 그러니까 뭐 살림을 하던 사람이라면은 몬치는 그냥 세비야의 모든 것들을 다 손을 댄 인물.
네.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이제 몬치의 이제 손을 거치지 않은 부분이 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예. 제가 그러니까 세비야를 여행을 갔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세비야 스토어를 메가 스토어를 갔었는데 거기 가도 관련된 책자들이 전부 다 몬치 관련이에요. 다른 게 없어요.
네.
뭐 감독이건 선수건 다 없어요. 다 몬치 관련된 책만 엄청나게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훌렌 로페테기 감독 체제로 세비야가 올 시즌을 시작하게 됐는데, 정말 몬치가 이제 세비야로 돌아오자마자 거의 이 팀은 지난 시즌의 세비야와는 아예 다른 팀이 됐습니다. 팀을 아예 갈아엎었다고 하는 게 맞는 표현이겠죠.
예. 싹 팔아버렸죠?
네.
예.
자, 일단 방출 명단 쭉 보겠습니다. 벤 예데르, 모나코로 떠났고요. 파블로 사라비아, 파리 생제르맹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퀸시 프로메스, 루이스 무리엘, 막시밀리아노 웨버, 그리고 뭐 얀 브라이스, 가브리엘 메르카도, 그리고 뭐 이브라임 아마두, 그러니까 뭐 임대로 간 선수도 있고 이제 이적을 한 선수도 있고 굉장히 큰 폭에서의 방출이 이루어진 세비야입니다. 네, 그 중에서도 벤 예데르, 지난 시즌 뭐 세비야에서도 굉장히 좋은 폼을 보였었고, 네, 송영주와 벤 예데르.
송영주 해설위원의 남자. <laughs> 예.
예. 어제 벤 예데르가 AS 모나코 프랑스로 떠나게 됐습니다. 이 벤 예데르가 세비야 소속으로 총 131경기에 나와서 68골, 20개 어시스트. 그러니까 한 124분당, 네, 한 1.5경기당 뭐 한 골 정도를 넣었다고 볼 수 있는 벤 예데르인데, 뭐
예. 거기다가 이제 벤 예데르는 더 중요한 게 그거 중요 순간마다 골을 많이 넣었죠.
그렇죠.
예.
네, 뭐,
솔직히 말하면은 세비야 이적하고 초창기 때는 주전이 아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거의 조커로 뛰었는데도 그럴 때 이제 중요 순간마다 골을 넣으면서 팀을 구해내는 그런 역할들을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뭐 축구 팬들에게 아무래도 가장 이제 좀 기억에 남는 장면은 이제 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 예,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네, 그리고 이 선수 파블로 사라비아가 그렇게 지난 시즌에 좋은 폼을 보이더니 파리 생제르맹으로 넘어갔습니다.
예. 뭐 이 선수 같은 경우는 buyout 조항 때문에 예, 잡고 싶어도 잡을 수 없었던 그런 선수죠.
네.
어쨌건 그 지난 시즌 그 세비야 하면은 벤 예데르하고 사라비아 이 둘이 다 해먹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진짜 둘이 공격에 있어서는 절대적인 영향력.
네.
둘 다 거의 두 자릿수 골, 두 자릿수 도움을 기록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네, 사라비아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33경기 나와서 13개의 골, 그리고 13개의 어시스트, 13-13.
예.
네, 상당히 인상적인 시즌을 보냈고, 그러니까 뭐 사실 사라비아가 그 이전에는 굉장히 많은 포지션을 돌아다녔습니다만 지난 시즌을 통해서 이 선수가 어떤 포지션을 뛰었을 때 가장 빛을 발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좀 알 수 있는 시즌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예. 그거 저희가 이제 독서축구에서 다 다뤘었죠.
그렇죠. 카드 뉴스는 뭐 당연히 첨부를 해드릴 테니까 사라비아 편 한번, 예, 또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거기다가 그게 그러니까 이건 여담이지만요.
네.
파리 생제르맹에 잘 맞을 것 같아요. 토마스 투헬 감독이랑. 왜냐면 투헬 감독이 도르트문트 감독 시절에 뎀벨레, 그 측면 자원이었던 뎀벨레를 그 mezzala로 써가지고 상당히 재미를 봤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뎀벨레가 거기서 되게 변칙적인 움직임들을 가져가면서 상대 수비 라인을 상당히 많이 파괴를 하고 다녔어요.
네.
근데 사라비아가 지난 시즌 세비야에서 대박 친 게 예.
네. 그렇죠. 딱 그 롤이었죠. 자, 그리고 이제는 영입생입니다.
일단은 보르도에서 이제 쿤데 선수를 데려왔고요. 마르세유에서 오캄포스, 그리고 낭트에서는 디에고 카를로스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황희찬 선수와도 같이 뛰었었던 짤즈부르크의 다부르 선수 비롯해서 에이바르의 조안 조르단, 그리고 아인트호벤의 루크 데용, 포르투에서는 올리버 토레스, 뭐 이제 굉장히 많은 선수들을 영입을 하게 된 세비야입니다.
예.
뭐 영입 선수들의 몇몇만 봤을 때도, 그리고 사실 레길론 얘기를 좀 해야겠군요. 레길론을 또 역시 레알 마드리드에서 임대로 데려오면서 왼쪽 측면 포지션 보강에도 성공을 한 세비야입니다.
예.
네, 일단 벤 예데르, 뭐 그리고 사라비아, 이제 공격 진영에서의 출혈이 좀 있었던 세비야인데, 루크 데용 선수를 아인트호벤에서 데려오면서 이 최전방 공격진에 대한 이 depth는 뭐 어느 정도 유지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다브루도 그렇고 또 이제 릭데용도 그렇고 둘 다 되게 색채가 많이 바뀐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네. 네.
벤예데르 같은 경우는 단신에 이제 좀 빠르게 침투해서 슈팅 후 골을 넣는 유형이었다면은 다브루나 릭데용 둘 다 이제 좀 장신 공격수들이거든요.
키가 작지 않죠?
예. 그리고 그렇게 막 기술적으로 그가 빠른 선수들은 아니에요. 두 선수 다.
네.
그래서 상당히 이거 완전 공격 색채까지도 완전 갈아치우는 게 아닌가. 특히 솔직히 개인적으로 릭데용을 그다지 믿지 않습니다.
네. 네.
왜냐면 묀헨글라드바흐에서도 <laughs> 실패했고 뉴캐슬에서도 실패한 게 있어가지고.
네. 네, 어쨌든 룩데용은 이제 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당연히 이제 머리 제공권적인 측면을 볼 수가 있겠죠.
예.
이제 지난 시즌에 24골을 넣었는데 그중 11골이 머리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이제 28경기를 뛰었고요. 그러니까 앞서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는 세비야가 이 앞선 시즌에 보여줬었던 이제 템포 빠르고 이제 그런 좀 다이나믹한 공격에서 약간의 선굵은 축구를 입힐 가능성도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예전에 그 카누테 파비아노 그렇게 세웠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그 더블 포스트 세우려는 생각인 것 같기도 한데, 예, 지켜봐야죠. 예.
네. 네, 그러면 한 이 정도로 세비야 이적 시장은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아무래도 이 로페테기 감독이 과거 어떤 축구를 했었고, 그리고 세비야에서는 또 어떤 축구를 할지에 대해서도 알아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예.
네, 지금 보고 계시는 포메이션, 그리고 이 선수 명단은 뭐 이제 누가 봐도 이제 스페인 국가대표팀 시절에 로페테기 감독이 이제 썼었던 전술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이 로페테기 감독의 기본 어떻게 보면 이 베이스가 되는 것은 스페인 축구의 정체성과 마찬가지로 점유율입니다.
예.
네, 점유율을 중시를 하면서 또 이제 선수들이 굉장히 지속적으로 포지션을 이제 스위칭을 하고 유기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이 콤비네이션 그리고 압박, 여기에 이제 점유율까지 곁들인 축구를 좀 구사를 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네, 앞서 봤었던 4-3-3 그리고 4-2-3-1이 이제 어떻게 보면 로페테기가 주로 스페인 대표팀을 이끌면서 썼던 포메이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근데 뭐 이제 로페테기 감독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기존 그 스페인 감독들하고의 조금 차이점이 있다 하면은 조금 역습도 좀 중시 여기면서, 예, 그러면서 조금 실리적인 축구를 좀 살짝 가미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현 그 스페인 대표팀 감독이 그 루초 엔리케와 조금 결이 둘이 비슷한 부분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국가대표팀, 예. 네.
저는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의문점이 뭐냐면요.
과연 그러니까 그 아까 제가 <laughs> 공격수 얘기할 때 아 이거 좀 아니지 않나라고 얘기했던 게 뭐냐면요, 로페테기의 성향과 너무 안 맞는 공격수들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로페테기가 사실 뭐 이렇게 뭐 크로스나 아니면 이제 뒤쪽에서 넘어오는 볼을 가지고 선굵은 축구를 하던 감독이 아니기 때문에 과연 이 공격진 그리고 뭐 이제 뭐 나머지 포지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선수들의 영입이 이게 로페테기가 원하는 영입이었는가 이렇게 물어본다면 사실 로페테기보다는 몬치 아닐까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영입 이적 시장에서는 약간 좀 격동이 있었던 세비야입니다.
예. 예. 예.
네, 뭐 어찌됐건 로페테기는 레알 마드리드에서도 같은 전술 그리고 이제 같은 포메이션을 이제 주로 썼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 로페테기 감독의 이 전술상 핵심은 스페인 국가대표팀도 마찬가지고 레알 마드리드도 뭐 비슷했습니다만 이스코 선수가 좀 수행하는 경우가 많았죠.
예, 이스코를 상당히 그가 중요하게 활용을 했었죠.
네.
예. 그래서 이스코의 흥하고 이스코의 망한 케이스였습니다.
<laughs> 네.
왜냐면 그 이스코가 잘할 때는 되게 그 로페테기의 축구가 잘 굴러가다가, 예, 솔직히 말하면 레알 마드리드에서 <laughs> 로페테기의 그 몰락이 시작한 건 이스코의 부상부터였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때부터 이제 뭐 성적적인 측면과 마찬가지로 경기력도 상당히 이제 저하된 것으로 보였었고, 지금 보고 계신 이 4-3-3 시스템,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이 4-2-3-1 시스템 모두 이제 이스코가 좀 중심이 됐습니다.
예.
이스코가 이제 보통 프리 롤을 쥐어받고 이제 거의 뭐 경기장 전역을 누리면서 이제 좀 마음대로 플레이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 점을 살짝 밀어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아무래도 세비야에서도 이 로페테기의 키 맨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를 찾아내느냐가, 그러니까 뭐 저희가 사실 예전에 키케 세티엔의 페르소나라는 얘기를 한번 했었잖아요. 레알 베티스 편을 얘기하면서 좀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쨌든 로페테기오 뭐 출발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프리시즌에서 이제 총 7경기를 치렀는데 5승 1무 1패.
예.
이제 1패가 사실 이제 좀 같은 이제 올 시즌 라리가에서 경쟁을 펼쳐야 되는 그라나다전이었다는 게 살짝 흠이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만족할 만한 프리시즌을 보내고 있는 로페테기의 세비야입니다. 네, 일단 프리시즌에 어떤 전술 그리고 어떤 포메이션으로 나왔는지를 잠깐 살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리버풀과의 경기에서는 4-1-4-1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예.
이 프리시즌을 놓고 봤을 때 로페테기가 지금 실험하고 있는 포메이션이 딱 두 개인데 4-1-4-1 그리고 예전에 썼었던 4-3-3을 지금 계속해서 좀 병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 두 개가 약간 좀 닮은 꼴에 가까운 포메이션이긴 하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어쨌건 저는 그 세비야가 영입한 선수들 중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건 조안 조르단.
조안 조르단.
예, 이 선수가 진짜 물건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에버튼전도 마찬가지로 루크 데용을 최전방에 포진을 시키고 아래선에 올리버 토레스, 뭐 로페테기 감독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선수가 되겠죠.
예. 그렇죠. 그 올리버 토레스가 원래 그 포르투 때도 데리고 가가지고 키웠었던 어떤 의미에서는 그 이스코 이전에 로페테기의 페르소나나 마찬가지인 선수였죠.
네.
예.
그리고 뭐 프랑코 바스케스가 뒤에 위치했고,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롤을 페르난도 선수가 맡았었고요. 네, 마인츠전에서는 4-3-3으로 나왔습니다.
예.
구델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 앞쪽에 에베르 바네가와 조안 조르단이 위치를 했고요. 양쪽 측면에는 다부르와 무니르, 그리고 새롭게 영입된 칼로스 페르난데스가 최전방에 또 위치를 하게 됐습니다.
공격 3명이 상당히 뭐랄까 윙포워드 성향보단 스트라이커 성향이 강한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네, 그라나다전 역시도 4-3-3으로 나왔습니다. 뭐 이번에는 중원 조합에만 이제 살짝 좀 바뀐 점이 있고 공격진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바네가와 올리버 토레스가 동시에 나왔고요. 우측에는 이 풀백과 윙포워드 그리고 뭐 이제 우측 미드필더까지 소화할 수 있는 포소 선수가 자리를 잡았고, 다부르 선수가 최전방 스트라이커, 왼쪽에 무니르가 이 포진한 이 포메이션 그리고 선수 구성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뭐 이적 시장에서 영입 방출도 확인을 했고, 그리고 이 프리시즌에 어떤 선수 구성으로 임했는지도 살짝 이제 맛배기로 한번 보긴 했는데, 네, 그럼 다음 시즌에 세비야가 이제 어떤 포메이션 그리고 어떤 선수 구성을 가지고 나올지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프리시즌에 나온 바를 이제 조금 이제 거울 삼아서 들여다봤을 때는 그러니까 4-1-4-1과 4-3-3을 그대로 유지를 할 것으로 예상이 좀 됩니다.
예.
아무래도 골키퍼는 바츨리크보다는 세르히오 리코가 네, 맡을 것으로 좀 보이고요. 이 수비진이 사실 좀 애매하긴 한데, 그러니까 양쪽 풀백을 제외한 이 중앙 수비수 구성을 좀 어떻게 가져갈지가 아직까지는 좀 의문부호가 붙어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키레 선수도 있고 쿤데 선수, 뭐 카리소, 여기 뭐 카를로스 선수까지 있는데, 뭐 로페테기 감독이 프리시즌을 통해서 이제 어떤 조합이 가장 이제 좀 적합하다라고 판단을 내렸을지는 시즌이 이제 딱 개막을 했을 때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4-1-4-1 나왔을 때는 이 구델 선수보다는 페르난도 선수가 이 위치에 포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4-3-3인 경우에는 구델 선수를 좀 더 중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4-1-4일 때는 페르난도가 이 역할을 좀 책임을 졌었고요. 아무래도 이 핵심으로 좀 봐야 되는 부분은 이 앞쪽 공격형 미드필더와 중앙 미드필더, 그러니까 바네가와 저 조안 조르단 저 선수들이 위치한 자리인데, 그러니까 결국 저희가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로페테기가 자기가 중용하게 될 키 맨을 찾는 게 급선무다라고 말한 것처럼, 아무래도 이 프리시즌 경기, 제가 이제 그라나다전과 리버풀전을 이제 풀로 좀 챙겨봤는데, 그때 당시에서는 바네가 선수가 그 과거 이스코가 했었던 역할을 좀 비슷하게 수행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4-3-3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루크 데용이 최전방에 포진을 하고 있고, 양쪽 측면에는 뭐 다부르, 그러니까 다부르 같은 경우도 최전방 스트라이커, 여기에 이제 뭐 윙포워드까지도 소화를 할 수가 있는 자원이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좀 포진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아무래도 미드필더 구성이 뭐 계속해서 저희가 중요하다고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에베르 바네가 선수를 중심으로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 그리고 이 바네가의 파트너가 누가 될 것인지가 사실상 다음 시즌 세비야의 좀 지켜볼 만한 주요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프리시즌을 토대로 이제 제가 좀 지켜봤을 때는 바네가 선수가 이스코로를 수행을 이제 계속해서 좀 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선수의 이제 스타일상 뭐 패스에 좀 일가견이 있고 경기 전체를 좀 운영할 수 있는 시야나 볼 다루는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 뭐 리버풀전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뭐 그라나다전, 뭐 마인츠전, 뭐 여기에 이제 뭐 다른 프리시즌 경기에서도 바네가가 뭐 딱히 정해진 포지션 없이 수비 진영, 공격 진영까지 되게 자유롭게, 그러니까 즉 프리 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프리 롤 역할을 부여받으면서 세비야 팀 전체의 윤활유 역할을 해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로페테기 감독에 관한 이야기를 한 가지만 더 붙여드리자면, 이 로페테기 감독에 대한 선수들의 지지도는 스페인 국가대표팀을 맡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레알 마드리드를 사임할 때도 뭐 상당히 고평가를 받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뭐냐, 카르바할이 로페테기는 정말 뭐 자신에게 있어서는 가장 뭐 최고의 지도자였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로페테기가 떠난 이후에도 레알 마드리드는 이 로페테기 감독이 레알에 입히려고 했었던 전술이나 이런 다양한 부분을 좀 공유하고 있다는 얘기를 해주기도 했었죠.
어쨌건 그 세비야 같은 경우는 조금 불안 요소는 많은 편에 속합니다. 왜냐면 로페테기도 지난 시즌에 조금 명예를 실추가 된 경향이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몬치 역시.
네.
몬치는 진짜 세비야에서는 거의 신앙처럼 항상 성공을 거둬왔는데 로마에서 예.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될 줄은 사실 많은 분들은 예상은 못했을 것 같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아까 그 명단들 보면서 좀 불안 요소들이 있는 선수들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이전에 몬치였으면, 그러니까 세비야 때 몬치였으면은 뭐 다 잘하겠지 뭐 이렇게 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 믿음이 있었는데 로마에서 그게 너무 실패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왜 이렇게 불안해 보이지?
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런 각종 불안 요소가 있고, 뭐 전술적으로는 사실 이제 뭐 바네가의 이 롤, 여기서 바네가가 막혔을 때 이걸 어떤 대체 자원으로 풀어갈 것인가, 뭐 등등 상당히, 그러니까 멤버는 완전히 바뀌었고 새 팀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불안 요소가 이제 불안 요소를 좀 안고 올 시즌에 임하는 세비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어쨌건 둘 모두 명예회복이 필요한 만큼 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해 봅니다.
그렇죠.
어쨌건 팀 자체가 완전히 개편이 되어 버렸으니까 예, 좀 보는 맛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초반에 과연 이 팀이 어떻게 굴러갈지 진짜 예측 불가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저희가 그러니까 뭐 이렇게 프리시즌 관련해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선수들의 특성과 관련해가지고 뭐 이렇게 할 것이다 하고 예상들을 하는 거긴 하지만은 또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그렇죠. 예, 막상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어떻게 굴러가는지는 좀 아는 거고.
예, 예,
그래서 사실 뭐 멤버 구성 다 바뀌었고 새 팀으로 태어나긴 했습니다만 로페테기 감독이 기존에 추구하던 축구에서는 그렇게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은 축구를 프리시즌에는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디까지나 이제 이건 프리시즌이고, 프리시즌 말고 본판이 열렸을 때는 또 어떤 그런 결과나 경기력이 나올지는 뭐 저희 입장에서도 좀 지켜봐야겠죠.
예, 예.
네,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라리가 개막을 앞두고 가장 많이 라리가에서 변한 팀 세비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앞서서도 말씀해 드렸듯이 이 세비야가 이제 토요일, 일요일 이제 다가오는 주말에 또 개막전을 갖게 되니까요. 그때 이제 또 저희 방송 보시고 세비야가 치르는 개막전을 한번 더 지켜보시면 좀 더 재밌게 경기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개막전 끝나고 이게 올라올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예.
뭐 어찌됐건, 예, 뭐 좀 더 뭐 빠르게 올라왔으면 뭐 좋겠지만, 뭐 모든 건 또 이제 PD님의 결정에 맡기도록 하고요.
예.
저희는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뭐 언제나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